된 인터내셔널 마케팅 매니저 조민성입니다. 네, 저는 이번 탑쉐이프 포커스 그룹에 선정이 되면서 8주간 다이어트를 진행한 결과 무려 13kg를 감량에 성공을 하였는데요. 제가 8주간 어떤 방법으로 13kg를 감량했는지 지금부터 저의 생생한 체험 후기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우리 포커스 그룹인 4월 14일에 찍은 사진인데요. 이 사진은 제가 PM 주스를 통해서 1차적으로 13kg를 감량한 몸 상태입니다. 그러면 PM 주스를 섭취하기 전에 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끄럽지만 정말 감추고 싶은 저의 PM 주스를 섭취하기 전 작년 모습인데요. 저 당시 체중은 112.9kg였습니다. 네, 그래서 PM 주스를 섭취하기 전 그리고 PM 주스를 섭취한 후, 그러면 탑쉐이프를 통해서 제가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는 제가 맨 마지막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8주 동안 진행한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저는 피트라인 3어 프로그램 방법으로 꾸준하게 피트라인 제품을 섭취하면서 그리고 제가 먹고 싶은 저탄고지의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면서 다이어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탑쉐이프는 오전 5시 그리고 오전 10시, 오후 5시에 핸드폰 알람을 맞춰놓고 일정하게 섭취를 하면서 그리고 탑쉐이프를 제가 섭취하면서 가장 효과를 느낀 부분은 바로 식이 조절과 포만감이었습니다. 그 예전에 저의 식습관들은 푸드파이트처럼 음식을 5분 컷으로 빨리 먹었다면 지금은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먹는 여유가 생겼고 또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으면서 음식을 먹는 시간이 20분으로 늘어나면서 많은 식습관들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탑쉐이프를 섭취하면서 가장 좋았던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먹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다이어트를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포만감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이라든지 또 운동을 할 때 힘들고 전혀 지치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이어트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다이어트를 진행하다 보면 정체기가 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뱃살이 가장 빼기 힘들었는데요. 신기하게도 탑쉐이프를 통해서 이 눈으로 이 뱃살이 빠지는 게 느껴질 정도로 정말 신기했었습니다. 그럼 제가 이 8주간 다이어트를 진행한 결과 근육량, 근손실이 거의 변화가 없었고 체지방도 많이 빠졌고 체중이 13kg를 감량을 하였는데요. 또 저만의 다이어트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운동인데요. 운동은 제가 하루에 아침, 저녁에 두 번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아침에는 공복 유산소로 숨이 차고 티셔츠가 젖을 정도의 중강도 이상으로 운동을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공복 상태의 시간은 14시간 또는 14시간, 16시간을 유지하여서 운동을 하였는데, 그 이유는 공복 상태에서 운동 에너지원이 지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 운동하실 때 공복 상태 그 당일 스케줄에 따라서 14시간 또는 16시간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운동을 하시면 아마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음식을 섭취한 후 공복 상태가 아닐 때는 오후나 저녁에는 근력 운동을 먼저 진행을 하고 유산소 운동을 진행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사람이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면은요, 소화기관을 통해서 우리 영양소는 간과 근육의 글리코겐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그때 처음에 공복일 때는 운동 에너지원을 지방으로 쓰는데, 공복이 아닐 때는 처음에 운동 에너지 탄수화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근력 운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피트라인 제품을 통해서 저는 예상치 못한 회식이라든지 식사 자리가 생기면은 시밸런스 두 포를 먼저 섭취하고요. 또 식사를 한 후에 리스토레이트랑 액티바이즈를 혼합하여 섭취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활동량이 많은 날에는 파워 칵테일을 한 포로 더 추가로 섭취를 하였었고요. 또 여기 3업 프로그램 캠페인에 없는 피트라인 제품 중에 운동을 한 후에는 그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기 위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제주스를 수시로 섭취해 주셨었고요. 그리고 제가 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손실이 거의 없었습니다. 우리 근육 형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우리 콜라겐 뷰트 제품도 우리 제가 또 수시로 또 섭취를 해줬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탑쉐이프를 통해서 8주 동안 어떻게 변화해야 됐는지 지금 한번 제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평생 복근을 볼 수 없을 줄 알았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게도 탑쉐이프 덕분에 복근을 볼 수 있어서 매우 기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탑쉐이프를 통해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섭취를 해서 저의 변화된 모습으로 PM 사업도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저는 현재 온라인 블로그 6개로 PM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많은 분들에게 탑쉐이프라는 강력한 도구로 홍보를 하여 2025년 성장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rise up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